안녕하세요. 명신보감의 이명신입니다. 배우 송중기 씨가 영국 배우 출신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와 지난 1월 30일 혼인신고를 마치고 법적 부부가 됐습니다. 두 사람은 2세 임신 소식까지 세간의 관심이 매우 뜨겁습니다. 두 사람은 법적으로 다문화 가정이 됩니다. 여성가족부의 다문화 가정의 요건은 둘 중 한 명이 외국 국적을 가졌거나 한국으로 귀화한 사람이 있는 결혼 가정을 뜻합니다. 송중기 씨도 엄연히 다문화 가정이 되고 다문화 가정에게 지원되는 정부 혜택을 받게 됩니다. 송중기 씨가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 뭐가 있을까요? 2020년 5월 신설된 다문화 가정 지원법에 따르면 정부는 다문화 가정의 교육, 주택, 사회복지 등 다양한 혜택을 지원합니다. 먼저 주택, 아파트 특별공급 혜택, 국민임대주택 우선 입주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교육, 국내 외국인 학교의 경우 내국인이 해당 학교에 입학하려면 3년 이상 외국에서 학교를 다닌 이력이 있어야 하지만 다문화 가정의 자녀는 이러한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대학 입학 시 다문화 가정 자녀를 지원 자격으로 하는 전형에도 응시할 수 있습니다. 경쟁률이 치열한 국공립 어린이집이나 병설 유치원에 우선 배정되고 가정방문 교육 서비스와 자녀 언어 발달 지원 서비스 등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문화 보육료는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나이에 따라 차등 지원됩니다. 대출 지원도 있습니다. 결혼자금, 자녀 학자금, 의료비, 임금체불 생계비, 부모의 요양비, 임금감소 생계비 등 저금리 장기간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명절 지원비, 고향 귀국비, 마지막으로 병원비 혜택까지 있습니다. 최근 외국인과의 결혼이 증가하며 다문화 가정이 늘고 있는데 다문화 가정 혜택은 국적과 소득 수준 상관없이 지원됩니다. 송중기 씨로 인해 다문화 가정 혜택이 조명되면서 혜택이 너무 많다, 한국인 역차별이다 얘기가 항간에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인은 역시 부동산과 교육 입시 문제에 매우 예민한 것 같죠. 500억 자산가 송중기 씨가 이러한 혜택을 굳이 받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아직까지 송중기 씨가 이에 대한 구체적 입장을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법무부 출입국 자료에 의하면 다문화 인구수는 220만 명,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5%에 해당됩니다. 송중기 씨 같은 사례는 극히 일부이고 대부분의 다문화 가정은 농어촌, 도시빈곤 노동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언어 및 문화 차이, 가정폭력, 성차별, 외모로 인한 차별 등 외국인 혐오와 차별로 인해 어려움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나라가 다문화인들이 존중받으며 살아가기 좋은 환경은 아니라는 것이죠. 단군 이래 단일민족과 단일문화를 자랑스럽게 여겼던 대한민국도 점차 다문화 사회로 전환되어 가고 있는 가운데 다양한 인종이나 민족 집단의 문화를 단일한 문화로 동화시키지 않고 서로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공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 가지를 녹여 하나로 주조하는 용광로가 아니라 각각의 고유한 맛을 유지한 싱싱한 야채가 담긴 샐러드볼처럼 말이죠.
다문화에 대한 정책들은 촘촘히 설계되어 사회 통합에 기여해야 하고 시민의식은 차이와 다양성을 존중할 수 있도록 성숙해야 합니다. 구독이 무서워 장 못 담근다는 말처럼 다문화 가정에 대한 혜택을 따지기 전 우리 사회 전반적인 다문화 가정이 처한 비인권적인 현실 개선에 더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